오늘은 에발산에 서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두 번의 전투를 치렀습니다. 첫 번째 전투는 여리고성 전투였고 두 번째 전투는 아이성 전투였습니다. 여리고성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이 한 일이라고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패배였습니까? 승리였습니까? 승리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리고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성 전투는 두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이성 전투 때는 대실패였죠. 자기들 판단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의지대로 전쟁에 나갔다가 그야말로 보기 좋게 패배하고 스타일 완전히 구겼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의 두 번째 전투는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싸웠더니 그야말로 대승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번의 전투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배우는 영적인 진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그냥 백성이 아니라 언약 백성이라는 거예요. 언약 백성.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우리에 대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신다 하신 그 언약 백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마음에 담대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언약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속권, 하나님의 기업을 물을 언약 백성이라는 것인데, 여러분 조건이 있죠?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신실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그랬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그 약속이 깨지는 거예요. 예, 당연하죠. 우리가 불순종하면 여러분 그 약속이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심해야 할 하나님의 중요한 메시지였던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2025년 9월 15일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가감 없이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었는지 하나님은 이미 신명기 27장과 28장 말씀을 통해서 이미 자세하게 설명해 놓으시고 언약으로 남겨 놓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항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에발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정확한 그 에발산 그 장소에서 제사를 지내고 12개의 지파들 중에 6개 지파는 그리심산 쪽으로 서고 6개 지파는 에발산 쪽으로 각각 서서 신명기 27장과 28장에 나오는 축복과 저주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명령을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를 끝내고 그대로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32절 말씀에 보시면 먼저 여호수아는 쇠 연장을 대지 아니한 다듬지 않은 돌을 가지고 그 돌을 제단 삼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립니다. 사람의 생각을 절대 가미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의 기분과 감정을 절대로 섞지 않겠습니다. 사람의 경험을, 과거의 경험을 우리가 절대로 섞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이런 뜻으로 쇠 연장을 대지 아니한, 다듬지 않은 돌로 제사를 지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그 돌, 다듬지 않은 그 돌에 새겨 넣습니다. 그리고 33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여 사는 이방인들 있지 않습니까? 다른 민족들까지도 전부 정확하게 두 갈래로 나누어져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중심으로 해서 한편은 에발산에, 한편은 또 다른 한편은 그리심산 쪽에 서서 하나님이 직접 주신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게 하는 것이죠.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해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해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의식이 아이성 전투 승리 기념식입니까? 이 의식이 단순히 모세의 지시 때문에 치른 의식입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에발산에서의 축복과 저주 선포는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의 성취, 그것을 바로 오늘 그 성취를 오늘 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면서 확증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하나님과 최초의 언약을 맺었습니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창세기 15장 말씀에 보시면 본격적으로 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15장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17장 말씀에서는 그 언약의 표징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할례입니다. 그리고 21장 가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증표를 또 보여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아브라함 100세에 이삭을 낳게 되는 것이죠. 자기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삭이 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삭과 함께 또 그 언약을 확장해서 맺으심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 당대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까지도 이 언약의 말씀이 확장되어 적용된다, 이것을 이야기하셨고, 여러분 창세기 38장 말씀에 보면 이번엔 야곱과 함께 이 언약을 그대로 맺으면서 얼마큼 더 확장이 되냐면 아브라함과 그들의 자손과 그들의 후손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민족에게 이 언약이 적용된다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셉 이후에 400년이 흘러서 출애굽 제1세대를 통해서 그 언약이 지켜졌습니까? 아니면 파기되었습니까? 파기됐어요. 왜요? 불순종해서. 출애굽 1세대를 통해서 불순종해서 광야에서 그들이 다 저주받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잖아요. 그리고 출애굽 제2세대를 통해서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돼서 여러분 놀라운 복락을 받지 않습니까? 오늘 그것을 이야기하는, 그것을 확증하는 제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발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에발산에서의 축복과 저주 선언 의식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온 하나님의 언약이 가나안 땅에서 성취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뭐다? 축복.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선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씀 순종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덕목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의 새로운 목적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에요. 여러분, 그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구원을 주시겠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영생을 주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세상이 줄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새로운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존재가 되었는데 그 목적에 합당한 방법도 허락해 주셨어요. 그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방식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영원한 생명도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가치 있는 인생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1.1획도 가감 없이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것이지, 여러분 이 중요한 진리를 현대적으로 무슨 재해석을 한답시고 인간 자의로 잘못 해석을 한다든지 혹은 다른 사상, 세상의 다른 세상과 짬뽕이 되어가지고 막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킨다든지 마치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무시한다. 여러분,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의 순종은, 여러분 말씀에 대한 순종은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 이 개념은 성경 66권의 큰 흐름으로 오늘 우리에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모든 시대, 모든 족속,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여러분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여러분 이 기준은 여러분 그대로 믿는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것이 언제 적용될까요? 심판의 날에. 심판의 날에. 여러분, 믿는 사람도 심판당한다고 그랬죠? 어떤 심판이라고 그랬습니까? 상 받는 심판. 예, 상 받는 심판. 심판의 날에 이 기준이 여러분 반드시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귀한 한 주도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셔서 말씀을 깊이 상고하시고 또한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선택을 결정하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인생, 축복받는 인생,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